고일 영어 YBM 한상호 일과 문법 첫 번째 요소 it that 강조 구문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it is 또는 과거면 it was 하고 문장에서 강조할 부분 써주고 that 하고 그 문장의 나머지 부분을 다 써줘서 해석할 때 that 이하인 것은 바로 it 이하이다 라고 it, it 이하가 강조된다 라는 것까지 했는데요. 오늘 할 부분은 이 강조해주는 부분이 어떤 문장 성분이냐에 따라서 이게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뭐 부사구인지 이것에 따라서 that을 다른 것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예문으로 우리가 선생님 설명은 따로 안 해놓은 게 예문을 보면서 같이 설명을 하려고 어 일단 예문들을 해놨는데, 자, 먼저 첫 번째 보면 Christine is going to give a presentation in his history class this Monday 이렇게 되죠. 그래서 크리스틴은 주어가 됐죠. 일단 주어, 주어 강조할 거예요. is going to 미래 시제죠. give a presentation 하면 presentation을 하다, 발표를 하다 합니다. 발표를 할 거다. 어, in history class, 역사 수업에서 이번 주 월요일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주어 뭐 여기까지가 동사, 그다음에 여기가 목적어, 그리고 여기는 장소, 여기는 시간의 부사구가 되죠. 근데 일단 일단 요 주어인 크리스틴을 어, 강조를 할 거예요. 미래 시제죠. 그렇다고 it will be 쓰면 안 되고 미래 시제 it is 그대로 쓰면 됩니다. it 강조, it that 강조 구문에서 시제는 it is 또는 it was만 사용해요. 그래서 it is Christine. 크리스틴 강조했죠. 그 다음에 that 쓰고 어, 문장의 나머지 부분 is going to give a presentation in history class this Monday 이렇게 되겠죠. 나머지 부분을 다 썼습니다. 자, 그러면 아, 이 강조한 부분이 주어이자 밑에 쓸게요. 사람입니다. 주어이면서 사람이죠. 크리스틴이 it is 하고 that 썼고 주어이자 사람인 거죠. 그러면 어, 이 that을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일단 사람인 거죠. 그리고 주어이죠. 그러면 who로 바꿀 수 있습니다. who. That 대신에 who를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예문 가볼게요. Jack met Amy in London two days ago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Jack이 주어, 잭이 동사 만났다, 에이미가 목적어, 얘는 in London은 시간, I'm sorry, 장소, 그 다음에 two years ago는 시간의 부사구죠. 장소의 부사구, 시간의 부사구 이렇게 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에이미를 강조하니까, 그리고 과거 시제니까 it was Amy that 그다음에 나머지 Jack met in London two years ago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it was랑 that 사이에 Amy를, 아이고, 쌤이 괄호 한다는 게 까먹었네. Amy가 맞죠? 자, 그러면 잭이 런던에서 이 년 전에 만난 사람은 바로 에이미였다. 이렇게 강조가 되는데, 자, 여기 에이미 똑같이 사람이죠. 사람인데 주어가 아니고 목적어죠, 목적어. 여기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고 여기 강조된 거죠. 근데 사람인데 주어가 아니고 목적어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사람일 경우에 똑같이 who 쓸 수 있습니다. that 대신에. 자, who를 쓸 수 있는데 이 사람이 강조해 준 사람이 주어가 아니고 목적어라면 who도 쓸 수 있지만 whom도 쓸 수 있습니다. 음, 요렇게도 가능해요. 자, 다음 예문 갈게요. The police found the evidence at the train station. 자, 이렇게 되면 주어가 the police, 그 경찰, 경찰이 found, 발견했다, 동사 the evidence, 목, 그 증거를, 이게 목적어, 그 다음에 at the train station, 이게 시가, 에이, 자꾸 시간이에요. 장소의 부사구죠. 장소를 나타낸 부사구. 그 기차역에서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장소의 부사구를 강조해 주니까 똑같이 과거 시제요. It was 장소의 부사구를 먼저 씁니다. At the train station. 그 다음에 that 쓰고 나머지 부분 the police found the evidence 이렇게 쓰겠죠. 자, 그러면 it was랑 that 사이에 강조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이다. 자, 그럴 때는 뭐를 쓰냐면 어, that 대신에 장소를 나타내 줄 때 where를 쓸 수 있습니다. Wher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또 다음 예문 가볼게요. The police found the evidence at the train station. 똑같은 문장인데, 자, 지금은 어, 여기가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를 강조해주고 있죠. 목적어를. 그러면 it was 목적어 the evidence 쓰고 그다음에 that the police found at the train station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it was랑 that 사이에 강조된 건 목적어이고 자, 우리가 여기 앞에 여기 사 번 예문에서 목적어를 강조해주는 경우 했었죠. 근데 이때는 목적어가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who 또는 목적어니까 whom, 이게 주어면 whom을 못 씁니다. who 또는 whom으로 바꿀 수 있다 that을 이렇게까지 했었죠. 근데 여기서는 목적어인데 똑같이 목적어로 강조했는데 여기는 사물입니다. 사물. 사람이 아니라 사물. 자, 이럴 경우는 이 that을 뭘로 바꿀 수 있냐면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which. That 대신에 which를 쓸 수 있어요. 자, 나머지 마지막 예문 하나 갑니다. 어, the police found the evidence at the train station last week. 같은 예문인데 여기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의 부사구가 들어가서 이 시간의 부사구를 강조를 해줘요. 그러면 it was 시간의 부사구 last week that 어, the police found the evidence at the train station. 이렇게 되죠. 음. 그 다음에 it, it was랑 that 사이에 강조된 것은 장소가 아니고 참 시간의 부사구죠. 시간의 부사구. 시간을 나타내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장소의 부사구를 강조할 때 where를 썼죠. 그러면 시간의 부사구는 that 대신에 뭘 쓸 수 있을까요? 시간이니까 when을 쓸 수 있습니다. when. 시간의 부사구로 강조할 때는 that 대신에 when을 쓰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자, 주어이면서 사람을 강조할 때는 that을 who로 바꿀 수 있고, 근데 어, 사람이긴 사람인데 목적어이면서 사람을 강조할 때는 who도 쓸 수 있고 whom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주어도 가능합니다. 혹시 주어를 강조해도 되는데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는데 그것이 사물이라면 that 대신에 which를 쓸 수 있고, 어, 이렇게 장소의 부사구를 강조할 때는 that 대신에 where를 쓸 수 있고, 이렇게 시간의 부사구로 강조할 때는 that 대신에 when을 쓸 수 있습니다.